어? 아니 지금 나한테 온 거야? 너... 아, 이렇게 나한테 오면 어떡해. 아니 왜 나한테 오는 거야? 또 아이고, 넌 내가 천상계 그 안 오는 게 이 게임 아까 말했죠 제가 천상계 안 오는 게 더 행복하다고. 어. 아이 씨발 야! 아 진짜 현지인인 줄 알았나? <laughs> 어, 원에스 야 이씨. 어, 승용. 어, 버스트. 어, 삼프킥, 이디, 리볼버, 잡아. 으억, 으억. 버스트. 달려가서 제이에스. 역가드냐? 승용. 아!
수시 수시 수시.
<laughs> 아, 존나 답답해. 어!
어딜 보고 있어?
어, 보고 막아!
너무 그랬나?
중단인가? 아단이다. 보고 막아! 원에스, 오에이치에스, 커잡.
어딜 보고 있어?
아씨! 이빨! 승용!
어딜 보고 있어?
한 번 더! <laughs> 달려가. 아, 펀치. 아.
어딜 보고 있어?
어. 이. 점프. 에이치에스. 이거 하고. 왜 씨, 리볼버 안 나가냐고! 이! 삼프킥, 데켄. 아!
너무 그랬나?
나 죽어? 야, 새끼. <laughs> 야, 얘 이 환경에 익숙한가 봐. 코보 개잘 때려. 원에스. 어. 야, 나는 리볼버도 안 나가던데. 와. 아, 핑 오십이길래 했더니 너 브이피엔 쓰는구나. 아니, 브이피엔 쓰고, 아우, 짜증나네. 슛.
<laughs> 으깨줘라. <laughs> 하하하. 씨발. 이, 이, 어, 이. 넘어간다. 역가드 보고 막아. 어, 잡아. 백스텝에. 예, 점프. 리볼버, 리볼버 쓰라고. 예. 역가드다. 아니 왜 정가드야, 씨발. 어. 나 승격 썼는데? 황보. 아, 이 새끼 황보 보고 막는다. 어? 허쳤다. 보고 잡아. <laughs> 찍고 이케이 누르고. 아니 내 파플리 썼다고. 아, 역가든 줄? 얘 모션 보고 페이크 써. 예. 이 새끼 보고 막나봐, 씨발. 야, 이 개새끼야. 아, 씨발. 어? 하단이다. 아니네. 어. 오. 이. 너 맞았잖아, 분명. 어?
마무리가 아쉽네.
야, 뭐야? 어이씨. 너. 깨져라. 아니, 뭔데? 사기치지 마, 미친년아. 그, 씨발. 와. 진짜 개역하네, 씨발. 너 제, 대, 제대전 오케이 걸기만 해봐. 양심 없는 새끼야. 닌 진짜 그러면은 너는 진짜 상도덕이 없는 거임.
푹 자도록 해.
아니지? 그래. 양심은 있네. 어.